퀘스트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볼게요. 저런 느낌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퀘스트를 받는 거고요. 물음표, 회색은 아직 해결되지 않는 퀘스트, 색깔이 있는 물음표는 이제 해결이 돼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퀘스트예요. 자, 퀘스트를 받고 조금만 우측에 퀘스트 목록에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그 퀘스트를 해결할 수 있는 곳 지점으로 자동으로 이동하게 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 올빼미를 잡아야 되는데 올빼미 앞에 느낌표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보니 이 몹을 잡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올빼미를 잡다 보니까 추아가라는 이런 몹이 지금 등장을 했는데요. 그 주아가 이름 앞에 보면은 검 표시가 되어 있죠. 앞에 칼 모양의 그런 아이콘이 되어 있고 올빼미 앞에는 어떤 약간 방패 같은 모양의 아이콘이 되어 있는데요. 이건 뭐를 뜻하냐면은 칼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은 선공형 그런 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즉 근처에만 가도 먼저 공격을 하는 그런 몹이라는 뜻이고요. 올빼미처럼 이렇게 방패 모양이 되어 있으면은 근처에 가더라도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. 바로 비선공형 그런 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지도 이동 간에 이렇게 몹이 있는 곳을 지나치거나 이동할 때 이제 유의하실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런 선공형 몹들이 집중적으로 이렇게 있는 곳을 이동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많은 몹으로부터 공격당할 그런 확률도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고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